오늘은 14번째 방문 윤가네 들깨 수제비 보쌈으로 했는데요. 제가 너무 가고 싶다고 언니들이랑 계속 적극적으로 추천을 했던 집이에요. 그죠? 어떠셨는지 궁금해요.
오늘 이 집은 찾아가기는 힘들었는데 왜 우리 여자들 특히 들깨 먹고 나면 이 사이에 낄까봐 되게 조심스럽거든요. 시커멓게 낄까봐. 근데 여긴 굉장히 곱게 그렇게
네.
진하고
갈아주시고 껍질을 걸렀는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고왔어요. 껍질을
걸렀어.
거의 흰색이었죠.
고왔던 것 같고, 예, 걸렀던 것 같아요.
그죠?
예, 그쵸. 예. 그래서 그러면서도 진했어요.
저는 국물이 맛있어 가지고요.
음.
끝까지 드링킹을 했어요. 그래서 깨끗하게 다 먹긴 했거든요.
아,
예.
저는 오늘 그 버스를 타고 갔잖아요.
음.
아름동에서 그 잘 안 오는 215번 그걸 타고 노량마을 가서 거기서 601번을 타고 또 7정거장을 가서 어디였냐면 대원
아,
아파트?
아파트 후문에 내렸더니 허허벌판이에요. 아무것도 없어요. 진짜 아름동 그 교통 문제 좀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. <laughs> 하다못해 버스 그 표지판이라도 그 뭐죠?
네.
알림판이라고 그래야 되나요? 그거라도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요. 아무튼 되게 어렵게 찾아갔어요. 근데 차로 가시기는 어땠어요?
차로는 이제 내비게이션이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<laughs> 내비게이션만 믿고 가는데 그게 국도 옆이에요.
네.
그래서 아마 진짜 그런 버스 같은 걸 이용하시면 좀 찾기가 어려우실 것 같긴 해요.
네. 어,
예, 외진 곳에도 불구하고 예, 많은 사람들이 찾는 맛집인 것 같아요.
네.
거기가 식당 자리는 아닌 것 같은데
식당,
그러니까.
차가 쌩 하고 지나가서 들어가기도 와.
그 언덕 위에 하얀 집처럼 이렇게 딱 있었죠. 그쵸? 뒤쪽으로 갔어요.
8년 됐대요.
예, 8년 됐다면서요. 처음에 거기 생겼던 얘기 좀 해보세요. 듣고 오셨잖아요.
으흐.
허허벌판에 건물을 지으면서 생각하기를 그 조치원에서 밭일하다가 칼국수 먹고 싶으면 와서 드시라고 욕심 없이 시작을 했대요.
음. 어, 그랬구나.
새참처럼.
근데 그렇게 넓게?
하루에 한 손님.
<laughs> 근데 그렇게 넓게?
그래서 그 지역의 상권을 그분들이 일으킨 것 같아요.
영업장을?
하나로마트도 크게 있잖아.
아, 그렇게, 그래요.
그러니까 그 뒤에 상가가 꽤 많았거든요.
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시작해서 그런가 이제 뭐 조치원에서 들깨 칼국수 이름 딱 그 집 윤가네 들깨 칼국수로 통한다는.
저는 윤씨라서 더 좋았어요.
유명하구나.
<laughs> 제가 윤씨거든요.
<laughs>
같은 동성이 가게를 차린다고 하면은 왠지 더
아, 네, 네.
그쵸? 정감 갈고.
이렇게 호감이 가죠. 네.
집성
그 요새 그래
동네 장사가 확실한 것 같은 게
왔던 사람만 오나 봐 또.
맞아.
저번 저녁 시간에 제가 갔었거든요.
음,
가족이랑. 근데 옆에 이렇게 방 룸에 비린내가 슬슬 올라오더라고요.
음,
알고 봤더니
왜?
아,
칼국수에서 왜 비린내가?
단골이 홍어를 싸온 거야.
어.
가끔 그 사장님이 양해를 해주셔서
시골이니까.
어.
보쌈이랑 그 삼합을 해 먹고 싶어서 거기 보쌈도 팔잖아요.
네.
그래서 그 홍어 냄새 때문에 비린내가 올라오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가게를 오픈해 주는구나.
예, 거기 다 하나를.
와가지고. 네.
좋네요.
그러니까 제가 계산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죄송하다.
네. 아하.
이게 다른 손님들한테도 양해를 구하시더라고요.
시골이야, 시골. 이 집은
시골.
어.
그러니까 딱 시골.
시골.
그러니까
시골 인심.
시골 인심이야.
제가 기분이 나쁘지 않았던 거는 그렇게 또 그렇게 얘기도 한번 해주시고 또 그, 야, 이게 인심이구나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.
네. 어. 그래, 너무 좋다.
예.
저도 오늘 되게 인상적인 게 있었어.
네.
저는 식당에 가면은 사장님을 먼저 찾잖아.
네.
눈으로 찾잖아. 오늘은 사장님이 누군지 모르겠어.
<laughs> 다 포즈
다
그렇지 않아?
있으셔요?
열심히 일하셔서.
사장님이 안 계셨나 보다.
음.
다 사장님 같기도 하고
<laughs>
음.
막 이러더라고.
가족끼리 하시나? 적극적으로 막,
그럴 수도 있죠. 예.
계산도 이분이 하다가 저분이 하고 막.
어.
아, 윤씨들이라서 그런가 봐요.
아. <laughs> 아, 그런가 보다.
<laughs> 네.
아니, 그리고 이 들깨가 되게 몸에 좋아요.
네.
특히
불포화지방산 오메가3가 많이 들어있어서 두뇌, 예, 아이들 두뇌에도 좋고 심장병에 있는 분들도 좋고.
네. 항암 효과도 있대.
나 진짜 처음 들어.
그래요? 불포화지방산이라는 게 우리 왜 뭐라 그러죠? 그 동맥경화라 그러죠? 이
음.
예.
혈관에 기름이 있는 그 기름을 우리 왜 싱크대 왜 기름으로 닦듯이 다 녹여준대요.
네. 중풍 예방이래요. 그래서 피부에도 좋고.
그래서 좋은 거니까
들깨가 만병통치약이네요,
아, 딱 저한테 딱
나
여기서는.
맞는 거예요.
옛날에 이제
좀 많이 먹어보면 좋.
네.
근데 사실 세 번째 방문 때 좀 많이 짰어요.
어.
네.
많이 짜서 저기 사장님 이거 좀 너무 짜요 했더니 들깨가 들어있는 육수를 다시 이만큼 부어주신 거예요.
아.
그러니까 이제 간이 맞아지면서 사실 그 국물 너무 맛있잖아요.
네.
다 못 먹은 거 아니야?
뭐 그날은 남겼어.
어. 어?
너무 많아서. 진짜 실컷 먹고 왔던 그런 기회.
오늘은 간이 딱 맞던데 갈 때마다 간이 다른가요?
그러니까 제가 지금 네 번째니까 세 번은 똑같았고 한 번은 짰어요.
어. 네.
<laughs> 저녁 때
아.
그리고
갔던.
저는 들깨 국물이 굉장히 좋아가지고요.
맞아.
예, 끝까지 다 드링킹을 했고 그 성분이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오늘 굉장히 건강해진 듯한 느낌이 들어요.
음.
그 고추 타서 드셔보셨죠?
네.
네네.
그 다대기.
그 옆에
응.
청양고추 다대기.
다대기가 있었어요. 그래서 타서 먹어보니까 더 맛있더라고요.
어.
아, 그래요?
그래서
응.
네.
곁들여가지고 나오는 소스인 것 같아요.
남자분들은 그렇게 먹으면 좋겠다.
어, 칼칼하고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.
응.
또 얼큰이 칼국수를 또 옆에 계신 분이 같이 시키셨는데 짬뽕 같았어요.
음.
어, 어.
바지락에 미더덕에 이렇게 얼큰하게
네.
음,
나오는 그 짬뽕 맛, 짬뽕이 아닌 얼큰이 칼국수.
매운 칼국수?
음, 음.
예, 맛있더라고요. 옆에서.
해물철도 아닌데 바지락도 되게 신선하고 그죠?
그리고 그 구색만 맞춘 게 아니라
어,
음.
듬뿍, 듬뿍 있었어요.
정말 마음껏 덜어주신 것 같은 느낌?
양도 굉장히 많았어요.
음, 네.
가격도 괜찮았죠. 그렇게 양이 많은데 6,000원.
6,500원?
6,500원. 걔는 500원.
500원.
걔는 500원.
6,000원.
<laughs> 우리는 칼국수는
어,
6,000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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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음.
일단 고기가 부드럽고 그 제가 그 잡내 되게 민감한 시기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안 나더라고요.
네.
그리고 그 배추를 반만 절이신 것 같던데 그 싸먹는 거를 거기다가 그 뭐죠?
아, 네. 어,
그것도 이색적이었어요.
무절임? 그 무말랭이 그것도 간이 진하지 않아서 저는 여러 점 먹었던 것 같아요.
무말랭이. 어, 네. 아.
세종포스트 맛수다.
맛수다.